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박희순 결혼 뒤로 숨은 비밀들. 박희순 박예진는 아이없는 이유가 뭘까? 박예진 임신? 그렇게 예쁘게만 만나고 있던 두 사람에게 뜻밖의 소식이 들려온 것이 2016년도였습니다. 박예진 박희순 혼인신고 소식이었죠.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고서야 결혼도 하기 전에 바로 혼인신고를 하고 법적 부부를 됐으니 말입니다. 이에 대해 박희순과 박예진은 단순히 번거롭게 결혼식을 올리기 싫고 그냥 가족과 조촐하게 언약식으로 대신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혼전 임신이 아니냐 혹은 다른 이유가 있지 않냐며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박희순과 박예진은 2011년부터 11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공개 연애를 했고 이후 결혼을 하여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꾸준히 영화와 드라마를 통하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박희순은 영화를 중점적으로, 박예진은 드라마를 중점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박예진 나이는 1981년 4월 1일생입니다. 박희순 아내 박예진 프로필. 학력은 중앙대학교 연극학과를 나왔으며 데뷔는 1999년 영화 여고괴담 두 번째 이야기로 데뷔를 했습니다. 박예진이 데뷔를 한 지 벌써 20년이 넘었는데요. 10대의 이른 나이로 데뷔를 했지만 주목은 비교적 늦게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고괴담에 출연한 배우들은 다 성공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박예진 역시 그중 한 명이라고 할 수 있지요. 박예진이 대중들에게 큰 관심과 사랑을 받기 시작한 것은 패밀리가 떴다라는 예능에 출연을 하면서부터입니다. 박예진은 패떴에서 달콜살벌 예진씨로 큰 사랑을 받았지요. 박예진은 예능에서 보여진 발랄함과 활달한 성격과는 다르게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독하거나 악한 배역을 자주 맡는 것이 특징이지요. 하지만 예능과 달리 드라마와 영화에서 큰 주목을 받지 못한 것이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예진이 패밀리가 떴다를 통하여 대중적인 인지도를 올리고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드라마 선덕여왕 촬영과 겹치면서 연기에 집중을 한다고 패떴에서 하차를 하게 됩니다. 예능과 드라마를 병행할 수 있었음에도 박예진은 배우로서 입지를 위해 패떴을 하차하게 되었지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연기자로 큰 흥행과 성공을 거두었으면 모르겠지만 박예진이 주연으로 출연한 드라마와 영화는 실패를 했다는 것이 단점으로 남아있는데요. 어쩌면 패밀리가 떴다에 계속 남아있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이었다고 볼 수 있지요. 비록 박예진 하차 후 1년 뒤에 프로그램에 폐지되었지만 이후 박예진을 더 이상 예능에서는 만날 수 없게 된 것 같습니다. 어쩌면 송지효, 전소민과 같은 길을 걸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드네요. 달콤살벌 예진아씨 박예진과 패텟의 후속작이라고 할 수 있는 런닝맨과는 꽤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박예진 남편 박희순 프로필. 박희순 나이는 1970년 2월 13일 생으로 고향은 서울 출신으로 서울예술대학 연극과를 나왔습니다. 박희순은 특유의 카리스마와 깊은 목소리가 인상적인 배우입니다. 1990년에 데뷔를 한 이후 영화와 드라마에 꾸준히 출연을 하고 있는데요. 뛰어난 연기력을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음에도 영화에서는 별로 흥행을 한 작품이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매년 2에서 3편의 영화에 출연을 했고 총 40여 건이 넘는 영화에 출연했음에도 1000만 영화가 없다는 것이 그의 배우 경력 중에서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박희순은 개그맨 박휘순과 이름이 비슷해서 이름이 헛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박희순 이혼, 박희순 재혼 등의 루머도 있었는데요. 이는 박예진과 11살 나이 차이 때문에 루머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이 아니며 박예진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지요. 두 사람은 같은 소속사라서 모임에서 만났다가 친해지게 되었는데요. 박예진 박희순 결혼 스토리. 2011년부터 공개 연애를 했고 2016년 1월 27일 두 사람이 벌써 혼인신고를 마쳤음이 알려졌습니다. 실제 혼인신고는 2015년 6월에 했다고 알려졌지요. 박희순 박예진은 인지도가 톱스타급은 아니었지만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스타였습니다. 두 사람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성격이 좋고 연애 활동 중에 큰 논란이 없었다는 것인데요. 별다른 스캔들이나 사건 사고가 없이 무난하게 활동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두 사람이 열애를 할 때에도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조용한 공개 연애를 했었지요. 적지 않은 나이에 공개 연애를 했기 때문에 두 사람의 결혼은 공개 연애와 동시에 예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박희순은 예전부터 바라던 결혼 상대가 유머 코드가 잘 맞는 사람이다. 박희순 박예진 자녀 계획. 우리 둘만 아는 공감대가 있다. 박희순 박예진 부부는 스몰 웨딩으로 결혼식을 한 후 결혼 1주년을 기념하여 친한 지인들을 초대하여 조촐한 파티를 했습니다. 이때 박예진이 임신을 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박희순 박예진은 아직까지 자녀가 없는 상태이지요. 박희순은 한 인터뷰에서 자녀 계획에 대해 언급을 했습니다. 현재 박희순과 박예진 사이에 아이는 없으며 자녀 계획도 없는 것 알려졌다. 두 사람이 나이도 있고 아직까지 자녀 계획이 없는 것을 보면 자녀를 갖기보다 두 사람이 현재 생활에 충실하며 신혼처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하면서 의도적으로 자녀를 갖지 않는 딩크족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박희순 박예진 부부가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며 좋은 작품으로 대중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